예, 29번에 보시면 29번에 이제 자, 요 조건을 이용해서 요 방정식을 풀어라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일단은 A에 관해서 정리해서 A에 대한 조건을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. 자, 넘기시면 아니면 넘기시기 전에 다 6을 곱하고 싶어지네. 정수로 바꾸려니까. 6 곱하면 여기가 4A, 6 곱하면 여기가 3, 6 곱하면 3A, 6 곱하면 4가 되시겠네. 6 곱하면, 그치? 응. 자, 넘기면 A는 1보다 작다라고 하는 조건이 하나 튀어나오게 되는 거고, 자, 얘도 마찬가지. 동류항끼리 정리하게 되면 a-1에 x 이렇게 되는 거고, 나머지 넘어가면 4a 마이너스 4가 되겠죠, 그죠? 자, 근데 모양을 살펴보니까 요건 이제 묶을 수가 있네. 그러면 나누긴 나누니까 똑같으니까 나누긴 나눌 거야. 나누는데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그러려면 요 값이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아셔야겠죠, 그죠? 근데 요 조건 때문에 음수가 되겠죠. 음수. 음수. a-1은 음수가 된다는 조건이라고. 음수일 때는 해도 돼. 나눈다고? 요거를 나눈다 이 말이지. 결국 약분될 거잖아? 없애도 되는데 그냥 없애시면 안 되고 부등호 방향만 바꿔서 없애신다는 거야. 없애신다. 이게 답이에요. 오답이에요. 오답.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신다는 거야.